안녕하세요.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드림교회입니다. 오늘 예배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세상의 기쁨으로 오신 예수님을 예배하는 대강절 셋째 주일입니다. 여러분의 삶도 주님 주시는 기쁨으로 채우시길 기도합니다. 오늘 친교는 이영희 장로, 김학자 장로 가정에서, 봉사는 키르키즈스탄 샘터에서, 토요 친교는 이영희 장로 가정에서 수고하십니다. 드림트리 이사회가 오늘 오후 한 시에 큐티 일 호실에서 있습니다. 성탄 장식용 포인세티아를 기증받습니다. 개당 이십 불입니다. 임원회가 십이월 이십일일 토요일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에 새가족실에서 있습니다. 성탄 주일 예배가 십이월 이십이일 주일에 있습니다. 성탄 감사 헌금 봉투가 본당 입구에 있습니다. 예수 제자반 오리엔테이션이 십이월 이십이일 주일 오후 한 시부터 한 시 삼십 분에 스카톨 회의실에서 있습니다. 성탄 전야 촛불 예배가 십이월 이십사일 화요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 본당에서 있습니다. 십이월 이십오일 수요 예배는 없습니다. 교인총회가 십이월 이십구일 주일에 있습니다. 각 사역원에서는 오늘까지 보고서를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송구영신 예배가 십이월 삼십일일 화요일 오후 열한 시에 있습니다. 예배 시간에 성찬식이 있습니다. 생명의 삶 일월호를 오늘까지 샘터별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권당 육 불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친교 sign up이 스카톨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 가정은 팔백 불, 두 가정은 사백 불입니다. 친교 사역원에서 알립니다. 주방 대청소를 위해 스카톨 주방과 워머라운지 주방에 있는 개인 용품들은 십이월 이십칠일 금요일까지 모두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십이월 이십팔일 토요일에 교회 물품이 아닌 것들은 임의로 정리할 예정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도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드림교회입니다.